타이 마사지도 좀 해주네요. 아, 모나 잘해요. 네. 시원해.
The best massage in Phuket. <laughs> Thank you.
감사합니다.
태국 여행할 때 마사지샵 잘 고르는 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려고. 한국에 있는 태국 마사지샵들의 마사지사들이 실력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거기서 받아보시고 태국 와서 받아보고 아, 한국보다 못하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잘 고르는 법에 대한 내용은 제가 들어가서 조용한 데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그 기준에 맞게 좀 선택을 하시면은 여행 와서 내 돈 내고 내 돈 내산이잖아요, 그쵸? 마사지 받으면서 기분 나쁠 일은 없으실 거예요. What's your name?
I am Kai.
음?
Kai.
가이. G U I K A I.
K A I. Yeah.
아. 안녕하세요, 쿤킴입니다. 아, 태국 푸켓이고요. 여기는 빠통비치라는 곳이에요. 처음 보는 분들 계시니까. 아, 푸켓 마사지 거리예요. 뭐 사실 이제 마사지 거리라고 딱 정해진 건 아닌데 구역을 나누자면 제가 이제 영상 올린 게 있거든요. 영상 올린 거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여기, 여기가 일 구역이에요. 그리고 이 구역, 방라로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구역, 그리고 사와띠락로드에 삼 구역이 있고요. 그리고 해변 쪽으로 사 구역이 있어요. 거기가 이제 마사지샵들이 많이 모여 있거든요. 여기가 일 구역이고 마사지 거리라고 할 수 있는 게 마사지샵 숫자가 여기가 제일 많아요. 여기 근처에만 이제 마사지샵들이 한 사오십 개 정도 있으니까 여기를 일 구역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로드샵들도 많고요. 뭐 이런 디플로라, 제가 매번 이 디플로라만 와서 하는데 아, 디플로라가 <laughs> 예약하기 편해서 당일 예약이 가능하거든요. 웬만한 큰 스파들은 당일 예약이 좀 힘들어요. 직접 가서 예약해도 뭐 바로 되는 경우도 있는데 미리 좀 예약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손님이 많을 때는. 디플로라는 이제 어 여러 가지로 준-, 준비가 잘 돼 있어 가지고 당일 예약이 가능해요. 그래서 디플로라를 제가 자-, 주로 이용하고요. 여기 뭐 디플로라나 뭐 파이브스타라든지 여기 바로 옆에는 또 사리마? 사리마라는 데도 있고 렛츠 릴렉스. 태국 여행하면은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일일 일일 일 마사지라고. 그래서 일일 일 마사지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잘 고르는지, 어떤 샵을 가야지 내가 만족도 있게 제대로 힐링을 할 수 있는지 그거를 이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한국 분들은 마사지를 엄청 좋아하시잖아요. 그리고 한국에서도 마사지를 많이 받잖아요. 그리고 저도 이제 한국에 있을 때 마사지를 많이 받았어요. 한국에 들어와 있는 그 태국 마사지사들이 실력이 좋아요. 좋은 편이에요. 거기서 받아보시고 태국 와서 받아보고 아, 한국보다 못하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잘 골라야 되는 거예요. 왜 항상 디플로라만 소개하느냐, 디플로라하고 무슨 관계가 있냐, 디플로라 사장하고 무슨 친구냐, 아니면 디플로라에 투자를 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건 전혀 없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예약하기가 쉬워요. 당일 예약도 가능하고 두 시간 전에도 예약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마사지사 숫자가 좀 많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 그리고 저 여기가 편해요. 유튜브 쇼핑이라는 게 생겼더라고요. 영상 바로 밑에 그 유튜브 쇼핑 탭을, 쇼핑 탭을 추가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보고 그 샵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게 버튼이 생긴다 그러더라고요. 디플로라뿐만 아니라 제가 다른 이제 어, 관광객들이 갈 만한 샵들을 제가 다 서칭을 하고 직접 가보고 제가 다 올릴게요. 그러면 <laughs> 이제 어, 왜 디플로라만 가느냐는 말씀 이제 안 하시겠죠. 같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올릴 생각이에요. 근데 이제 뭐 그냥 올릴 수 있는 건 아니고 정식으로 라이센스 등록하고 뭐 해야지 이제 올릴 수 있어요. 보러 들어가면 다른 샵들도 제가 갈 만한 샵들 제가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사실 저는 여기는 자주 오진 않아요. 비싸요. 제 입장에서는. 저는 현지에 사는 사람이니까 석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씩 오는데, 오늘은 이제 hot stone? Hot stone 마사지라는 걸 한번 받아보려고요. 제가 여기서 이제 타이 마사지, 아로마 마사지, 기본적인 거, 풋 마사지, back and shoulder, compress, 타이 compress라 해가지고 그것도 되게 시원하거든요. 찜질볼, 허브볼로 찜질하는 거, 그리고 body scrub 다 받아봤어요. 이제 안 받아본 게 몇 개 안 남았어요. 그 중에 안 받아본 게 이제 hot stone이거든요. Hot stone 좀 비싸요, 가격대가. 근데 여기 샵, 샵 오너가 추천을 해가지고 오늘 한번 받아보려고요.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 태국 여행 아니면은 해외여행 할 때 동남아 여행이겠죠, 주로. 이 디플로라보다는 자주 가는 마사지 샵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입장에서는 여기 이제 잠깐 여행 오는 분들 입장에서는 사실 그런 데는 복불복이에요. 환경 부분에서 좀 만족을 못 하실 수 있고, 서비스에서 만족 못 할 수 있고, 마사지 기술이나 뭐 실력에 대해서 만족 못 할 수도 있어요. 가성비라고 보통 표현하죠. 그런 데를 찾기는 사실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디플로 같은 마사지 샵을 소개하는 거고요. 어떻게 하면 잘 고르느냐, 그러면 기준이 있어야 되죠. 기준이. 그 기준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기준은 어, 마사지 실력이에요. 마사지 실력. 그리고 두 번째는 환경. 이런 환경 깨끗하잖아요. 음악도 나오고 이렇게 벌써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환경과 서비스예요. 세 번째는 이제 위치하고 가격이에요. 위치가 여기는 이제 빠통비치잖아요. 제가 지금 빠통비치만 올리고 있는데, 왜냐하면 이제 빠통비치를 제일 많이 오시고 지나가다가도 한번 들릴 수 있잖아요. 방라로드도 있고 여러 가지, 여기 사실 랜드마크들이 여기 거의 다 대부분 다 있잖아요. 카타 카론비치에 있는데 여기 <laughs> 빠통비치에 매일 오기도 힘들잖아요. 그래서 위치가 중요하고 가격이 중요하죠. 가격이 너무 터무니없게 비싸면 사실 의미가 없잖아요. 해외여행, 태국 여행 와가지고 한국보다 더 비싸게 받는다? 아니면 같은 가격을 내고 만족할 만한 서비스를 못 받으면 사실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세 번째는 그 위치하고 가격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로 제가 고려하는 거는 사실 이건 저한테는 제일 중요한 부분일 수도 있어요. 마사지사의 외모예요. 그 이런 얘기 하면은 아 무슨 응? 마사지 받는데 마사지사 외모 따지냐고 하는데, 제가 간단한 예를 드릴게요. 얼마 전에 불교 올드타운에 있는 마사지샵을 갔거든요. 근데 제가 너무 좀 피곤해서 타이 마사지 받기는 좀 피곤하고 해서 한잠 잘라고 오일 마사지를 제가 받았어요. 유니폼도 있는데 유니폼을 안 입었어요. 이 아줌마가 유니폼도 안 입고 이상한 구질구질한 티셔츠를 입고 들어왔어요. 그리고 나이가 너무 많아요. 나이가 너무 많고, 그리고 손이 거칠어요.
그래서 <laughs> 마사지 받는데 아 너무 불편했어요. 그 제가 말하는 외모는 당연히 사실 얼굴도 예쁘고 몸매도 좋고 그리고 깔끔하고 하면 다 진짜 금상첨화죠. 근데 이제 제가 말하는 그 외모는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고 진짜 마사지를 받았을 때 내가 좀 전문적인 느낌이 나는 분한테 좀 정갈한 느낌의 마사지사한테 받는 게 유리하다는 거죠. 물론 거기다가 외모까지 출중하면 사실 너무 좋죠. 네, 그 해외여행을 와가지고 태국의 경우에 마사지 샵을 뭐 어떤 데 가야 돼요? 일단은 저는 로드샵은 추천하지 않아요. 로드샵은 그냥 재미삼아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로드샵은 기본적으로 환경이 너무 좀 지저분해요. 지저분하고 그리고 뭐 룸이라든가 이런 게 잘 안 돼 있어가지고 마사지 받다가 괜히 굉장히 그 소음이 심해요. 그래서 로드샵은 추천 안 하고요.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나쁜 마사지샵은 없어요. 다 좋은데, 다 좋은데 나한테 맞는 게 이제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나한테 맞는 거. 그걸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고급 스파는 또 사실 그 금액이 너무 부담스러워요. 뭐, 뭐 신혼여행 같은 거 와가지고 하시는 분, 신혼여행 오시거나 이래가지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뭐, 뭐 삼천 바트, 사천 바트짜리도 있고 오천 바트짜리도 있어요. 그런 거 받으셔도 이제 뭐 한번 이제 신혼여행 온 거니까 진짜 럭셔리한 느낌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사실 그런 마사지실도 사실 중급 이상의 마사지샵에서 다 느낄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디플로라 같은 아니면 오리엔타라, 이제 그런 데만 골라가지고 제가 직접 해보고 직접 받아보고 그리고 직접 몇 번 가보고 만족할 만한 데만 제가 올릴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참고하시면 되고요. 중급 이상으로 가셔야 돼요. 로드샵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고급 스파도 뭐 가보셔도 돼요. 내가 돈 많으면 사실 내가 진짜 럭셔리하게 한번 즐기고 싶으면 가보셔도 돼요. 가보셔도 되는데 중급 이상의 환경되고 서비스 좋고 위치가 내 호텔로부터 가깝고 그리고 가격도 적당하고 그리고 마사지사들도 정갈한 외모를 가지고 그리고 좀 매력적인 외모를 가진 마사지샵이 있는데 그런 데 가는 거를 전 추천드려요. 그럼 어떻게 찾아야 되느냐? 만약에 태국 같은 경우에는 방콕은 제가 모르겠어요. 푸켓은 제 유튜브 <laughs> 보시고 유튜브 쇼핑에다 붙일 테니까 거기만 가시면 돼요. 거기 가시면 될 것 같고, 방콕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제 앱들이 있어요. 앱에 보면은 이제 평을 좀 보세요. 리뷰를 보고, 그리고 그 사진도 다 올라와 있잖아요. 근데 그런 데로 가면 실, 실패할 확률이 없어요. 그냥 길 가다가 로드샵은 너무 많잖아요, 방콕도. 근데 이제 그런 데는 그냥 재미삼아 가시고요. 어, 구글맵 같은 데다 마사지 쳤을 때 이제 사진이나 이런 거 보면 대충 분위기가 나오거든요. 제가 오늘 디프로라 마사지 제가 지금 찍고 있잖아요. 이런 분위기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เชิญนั่งค่ะ เป็นยังไงบ้างแล้วคะ โอเคค่ะ
아, 물티슈도 주네 또. 응? 더우니까 닦으라고.
요런 게 이제 서비스죠. 요런 게 서비스지. 금액대는 그 뭐 어느 정도가 적당해요? 이제 질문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사실 이제 푸켓 같은 경우에는 금액대가 이 로드샵 기준으로 먼저 말씀드릴게요. 로드샵 기준으로 알면 이제 여기 이런 중급 이상 기준 어느 정도 되는 게 아시잖아요, 그쵸? 금액대는 로드샵은 사실 빠통은 발 마사지 육십 분, 타이 마사지 육십 분은 삼백 바트에서 시작하고, 오일 마사지 같은 경우에는 로드샵은 사백 바트, 오백 바트에서 시작을 해요. 그러면 이런 중급 이상의 이제 프리미엄이라고 하기는 그런데, 사실 저는 디플로라는 중급 이상의 샵인데 사실 느낌은 프리미엄급 느낌이 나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추천하는 거거든요, 항상. 이런 데는 이제 발 마사지나 타이 마사지가 오백 바트에서 시작해요. 오백 바트. 그러니까 그, 그 정도가 적당한 거예요. 아로마 같은 경우에는 타이나 풋 마사지보다는 좀 비싸요. 뭐 팔백 바트도 하고 칠백 바트도 하고 구백 바트도 해요. 그 정도 가격대. 로드샵하고 이제 비교를 해보시면 아시겠죠? 그리고 뭐 세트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거 두 개 더하면 되잖아요, 가격, 그쵸? 만약에 타이하고 아로마면은 얼마 정도 하겠어요, 그쵸? 대충 계산해 보시면 타이 풋, 타이 아로마, 아로마 풋 뭐 이런 식 되겠죠? 그리고 뭐 facial 같은 거. 어차피 로드, 로드샵에는 facial이 없잖아요, 그쵸? 로드샵에는 facial이 없으니까 facial 마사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한 팔백 바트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해요. 팔백, 구백, 천 뭐 이렇게 가거든요. 뭐 그 정도가 금액이 적당합니다. 그리고 뭐 다른 마사지 또 있나요? 그래서 그 정도 기분 좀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이제 제가 여기 쇼핑에 붙이는 거는 그거보다 이제 싸게 들어가겠죠. 네. 내가 뭐 방콕이든 푸켓, 태국 뭐 푸켓이든 어디든 뭐 파타야든 아 그 정도 가격 한 오륙백 바트 정도 기본 바트로 기본 중급은 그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더 싼 데는 제가 말씀 안 드릴게요. 백 바트짜리는 없고요. 사실 백오십 바트짜리 있어요. 지금 푸켓에 이백 바트짜리도 있고. 근데 그런 데 이제 말씀 안 드릴게요. 네. 로드샵 같은 경우는 그런 데만 찾아다니시는 분도 계시죠, 사실. 저는 이제 그런 데 알거든요, 몇 군데. 그건 괜찮은 친구들 있어요. 서비스 좋고. 그리고 그런 샵인데도 불구하고 환경도 좋은 데도 있어요. 근데 그런 데는 여러분은 못 찾는다는 거. 찾기 힘들다는 거. 그리고 소개해줘, 소개를 해서 가시더라도 그날 상황에 따라서 복불복이라는 거. 그래서 제가 추천을 못하는 거. 스팀도 하고 뭐 샤워도 하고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이제 보통 한 이천 바트에서 삼천 바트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아예 고급 뭐 프리 완전 진짜 무슨 고급 스파들은 사천 바트, 오천 바트 하니까 그, 그 거기는 사실 저는 못 가요. <laughs> 안 가고 싶어요. 그런 데는 사실 좋긴 한데 가보고 싶은데 못 가는 거죠. 네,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굳이 호텔 스파들, 호텔 스파들은 가격대가 워낙 비싸요. 네, 비교할 수가 없어요. 그, 그게 그냥 프리미엄이죠. 호텔 프리미엄 가깝잖아요. 금액대는 뭐 천차만별이죠, 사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지만 이백에서 뭐 오천 바트 뭐 이렇게 가니까 하니까 사실 어, 말하기로 그렇죠. 사실 금액은 그렇게 기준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마지막으로 이제 어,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마사지사의 외모. 예. 그 마사지사의 외모는 사실 샵의 등급에 따라 달라져요. 물론 이제 로드샵 같은 데 가면 여기 이제 빠통비치 뭐 여기 워낙 유흥가잖아요. 번화가라 가지고 이제 로드샵 가면 이제 타이트하게 입고 하얀색 옷 타이트하게 입고 이 남심을 자극하는 그런 마사지샵도 있어요. 사실 그런 마사지샵에 사실 마사지는 기대하기 어려워요. 너무 복불복이죠, 사실. 마사지 잘 하면서 그런 친구들도 있는데 대부분 마사지를 잘 못한다는 거죠. 내가 어떻게 알아, 마사지샵 외모를. 응? 가보질 않았는데 이렇게 말씀하실 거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따가 제가 이제 들어가면서 영상을 좀 만들 건데, 여기 이제 마사지 제가 사진도 있으면 붙일게요. 예전에 마사지 받았던 이제 어떤 느낌인가 하면은 요런, 요런 느낌이에요. 지금 제가 지금 영상을 붙이든지 아니면 제가 할게요. 요런 느낌, 정갈한 느낌. 중급 이상의 마사지샵들은 사실 마사지사 외모들 관리도 사장들이 해요. 머리 깨끗하게 넘기고 그리고 준비하고 할 거 아니에요. 화장도 잘하고. 그래서 외모 때문에 실패할 일은 없는 거죠. 이런 중급 이상의 마사지샵들은. 결론은 그겁니다. 중급 이상의 마사지샵인데 적당한 가격에, 적당한 위치에, 적당한 환경에, 적당한 서비스에 그런 데 고르시면은 사실 해외여행 와가지고 마사지 받으면서 실패하실 일은 없으세요. 그게 결론입니다.
제가 오늘 뷰를 예약했는데 뷰가 그만뒀대요. 저도 몰랐어요. 이 친구 이제 모나라는 친구거든요. 이거 영상 보시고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친구 되게 유명해요, 한국 분들한테. 그 한국 분들한테 부킹 제일 많이 들어온 친구네요. 모나라고. Say hi to Korea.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친구 모나라는 친구예요. 저도 좀 기대가 되네요. 워낙 저도 이름을 많이 들어가지고. <laughs> 요, 이거 저거 하는 데잖아요. 그렇죠? 스파베스인가? 뭐 그 꽃, 꽃잎 끼워놓고 하는 그거 하고, 여기 보시면은 화장실 있고, 여기 샤워실 있고, 샤워실 있고, 예. 불 좀 켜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마사지. 완전 private room이에요, 여기는. 옆에 원래 칸막이 쳐 있는 룸도 있는데 여기는 완전 private room이에요. It's couple room, right?
Yes.
어. 브이아이피?
Yes.
<laughs> 예.
Have jacuzzi also.
오늘 이제 hot stone이거든요. 어. 아, 이게 hot stone이구나. 오우씨. 쪄 죽겠는데?
It's very hot.
아, 이게 hot stone이구나. 오케이. 어쨌든 받아볼게요. 마사지 오늘은 이제 잘 고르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으니까 마사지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얘기 안 할게요. 네. 아우, 마사지 너무 정, 잘 받았어요. hot stone 마사지인데 오일하고 섞어서 하거든요. 아, 너무 시원하게 잘 받았고, 아, 보통 저도 지명하고 오거든요, 사실. 여긴 지명을 안 해도 평균 수준이 높아요. 평균 수준이.
혹시 이제 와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이름을 기억했다가 다시 지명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 방법을 쓰시면 가장 만족하기 좋아요. 마지막 팁입니다. 엑스트라 팁으로 한 번만에 안 되니까 첫 번째 올 때 이름을 기억해가지고 두 번째 올 때는 부킹하고 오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부킹 해주거든요. 순서대로 보통 하잖아요. 돈 벌어야 되니까 순서대로 들어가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부킹을 하면 이제 이렇게 바꿔줘요, 순서를. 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네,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여기 거리 한번 보여주면서 끝낼게요. 마지막에 또 영상을 좀 붙여야 되니까. 지금 이제 우기인데 날씨가 <laughs> 우기 같지 않아요. 건기 같아요. 지난주에 비가 엄청 왔거든요. 지난주에 한 일주일 정도? 지지난주인가? 엄청 오고 지금 다시 날씨가 또 이래요. 그러니까 이 우기 때 와도 이게 어, 장점이 있어요. 일단 숙소가 싸고요. 모든 게 조금 더 저렴합니다. 우기 때 오면. 이 호텔도 비수기요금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요런 날씨 잘 골라 보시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또 뭐 다음 주쯤에 비가 오겠죠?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